안녕하십니까, 주세윤TV의 주세윤입니다. 아, 이 물소리 좀 시원합니다. 이거 조금만 머리 드니까 물에 압력 변화를 줬는데 중간에서 하나 빼서 물이 계속 이렇게 잘 나오네요. 뭐 얼마나 갈지 좀 두고 봐야 알지만 정동향, 패철 놓고 보니까 우리 집이 역시나 정동향입니다. 자북, 자동향, 자북을 맞췄을 때 자동향입니다. 동향집은 연못이 있어도 좋다. 집 앞에 연못이 있어서 나쁜 경우는 보통 나쁜데 동향집만은 예외랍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파봤습니다. 그 덕을 얼마나 볼지는 뭐 두고 봐야 알겠죠.